반갑습니다. 한그루방송의 김대용입니다.
한그루신문 송태흔입니다. 예, 오늘은 우리 한그루신문 그 십이월 삼십일 화요일에 이렇게 예, 출간된 커버스토리 예, 그 부분을 먼저 다루고자 원합니다.
예,
예, 한그루신문이 계속해서 이제 대통령의 자질을 논했잖아요.
예, 예.
그러다가 어, 십일월 호부터는 이제 국무총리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되는가라는 그런 내각에 대한 자격, 자질을 논하게 됐어요.
음,
근데 십일월 삼십일자 신문에는 이제 대통령을 늘 보좌해야 될 국무총리, 어떻게 보면 행정의 이인자잖아요.
예, 예. 이인자죠.
그 이인자에 대해서 어, 제가 글을 썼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뭐, 어, 장관들을 다 다룰 수는 없겠지만 중요한 부서를 다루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국무총리를 다뤘습니다.
예, 예,
근데 국무총리가 누가 됐으면 좋겠는가? 제가 많은 책들을 보다가 조선시대의 그런 그 정승 황희에 제가 꽂, 마음이 꽂혔어요.
예. 황희, 정승황이죠.
아마 예, 예, 예. 뭐 황희는 많은 사람들이 잘 알고 있잖아요.
예, 참 유명한 인물입니다.
예. 아이, 그렇죠.
<laughs>
그리고 지금 이제 그 황희 사당도 파주, 예, 파주에 있죠.
아파주에 있나요?
제가 저는 이곳에 자주 갑니다.
아,
자주 가서 어, 거기 있는 그분과의 만남, 대화, 아, 아주 좋은 저런 대화를 갖고 와요. 그래서 예, 이분을 이런, 이분, 이런 사람을 국무총리로 세웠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어, 제가 글을 썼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제 황희 정승, 황희를 생각을 해보면 그 이미지가 있는데 대조, 또 우직한 면이 사실 이미지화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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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또 국무총리로서 우리가 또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 그렇죠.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국무총리 하면은 여러 가지 생각을 갖고 있지만, 이제 황희를 내가 이렇게 거론한 것은 황희가 갖고 있는 이미지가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네, 있죠.
그래서 제가 이제 공부를 하면서 이런 사람이 차기 국무총리가 되어지면 대한민국도 발전하지 않을까, 정치도 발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먼저 황희를 좀 소개를 해보면, 황희는 이제 고려시대에 태어나서 고려시대에 벼슬을 했던 사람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고려시대, 조선시대 넘으면서 이제 거기죠.
넘어가는,
그래서 이, 예, 이분이 고려시대에 태어나서 일을 했는데, 예, 사실 이성계가 아, 이제 조선을 세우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초창기에는 이분이 예, 조선에서는 벼슬하지 않겠다.
그렇죠.
내가 고려 사람인데 고려의 왕을 이렇게 공양왕이죠. 그, 그 사람을 섬겼던 내가 어떻게 어, 다시 새로운, 어떻게 보면 역선이잖아요.
네, 음,
반역자잖아요. 고려 입장에 보면.
네. 주인을, 두 명의 주인을 섬길 수는 없다.
그렇죠. 예, 예, 원래 우리 그들 그런 마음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아,
그래서 그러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이분이 숨어 있었는데, 예, 그때에 그래도 예, 당신 같은 사람이 특히 이렇게 능력 있는 사람이 숨어 있는 것보다는 에, 새롭게, 에, 새롭게 세운 나라에 가서 일하는 것이 백성들을 위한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어떤 그 동역자들, 에, 그런 그 권고 때문에 이분이 다시 조선시대에 들어와서 어, 그 벼슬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예요.
네네.
근데 이분을 제가 쭉 책을 읽으면서 나름대로 공부를 해보니까 이분이 굉장히 유명한 그런 이제 그 어떤 정승이었잖아요.
네네.
근데 그렇게 유명하게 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이분의 첫 번째가 이제 왕이라고 할지라도 어, 직언하는, 예, 나라 발전을 위해서 또는 국가 발전을 위해서 특별히 백성들을 위해서 백성들을 위해서 어, 왕에게 직언하는, 예, 그런 아주 곧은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다.
직언, 직언을 했다.
저는 그것이 좋은 정승을 만든 이유다고 생각합니다.
할 말은 했다는 거죠.
그렇죠. 예, 아까 이제 말씀하신 대로 곧은 마음.
네.
그러니까 내가 목숨이 사라져도, 내가 왕에게 쫓겨, 쫓겨나도 어, 백성을 위해서는 내가 목숨을 걸어야 되겠다. 그래서 이 사람은 직언을 하게 됩니다. 어, 근데 이 직언 중에 이제 가장 유명한 직언이 뭐냐면, 그때 이제 태종, 우리 이제 이방원 아시죠? 예, 삼 대 왕인데, 그 태종이 예, 첫 번째 그 세자를 양녕대군으로 이렇게 세우잖아요.
양녕대군이었죠. 원래.
예, 세자를 첫 번째 아들.
예.
에, 근데 이제 양녕대군이 약간 그 왕이 되기에는 부족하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양녕을 이, 그 뭐야, 저 세자에서 폐세자하고 다른 사람을 세우자라고 이렇게 계속해서 말을 했, 했는데, 그리고 태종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아무도 말을 못합니다.
예, 폐세자죠.
사실 그 당시만 해도 장남 중심이잖아요. 그러니까 장남이 돼야 되는데 이유 없이 폐서자하는 것을, 세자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어, 알면서도 말을 못한 거예요.
음.
왕이 말하기 때문에, 왕이 생각하는 것이 그것이기 때문에. 근데 이때 나선 사람이 누구냐면 황희였습니다.
황희군요.
예, 예. 그러니까 황희가 옳으냐 그러냐 문제는 아니죠. 예, 그러나 황희는 그렇게 직언을 하게 되고 결국 유배를 갑니다. 유배를, 유배를 가고 가서 있다가 다시 아들 세종, 세종이 왕이 된 이후에 예, 태종이 다시 세종에게 말을 해서 이 사람은 내가 비록 유배를 보냈지만 왕 앞에서도 뜻을 굽히지 않은 사람이다.
음.
그래서 다시 그 사람을 불러서 세종이 이제 그 사람 벼슬을 주고 정승이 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왕 앞에서 옳고 그런 것은 그 다음 문제고, 어, 아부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뭐 위에 사람 마음을 맞추려고 하는 그게 아니라 옳다고 생각하면 그걸 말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국무총리로서 첫 번째 자격이 아닌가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황희를 보면 청렴하다 이렇게, 예, 그렇죠.
청렴이다. 청렴한 인물.
뭐 우리 또 국사 시간에 많이 배웠잖아요.
그렇죠.
예, 여기 제가 써놨습니다만은 이번에는 관복이 한 벌밖에 없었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지금은 약간 다르겠지만은, 에, 이제 궁궐에 들어가려면 관복을 입고 가야 되잖아요. 뭐 빨간색, 파란색, 우리 사, 그 사극에 보면 나오잖아요.
네네.
보통 사람들은 몇 벌씩 있답니다. 예, 보통 사람들은 이제 벼슬도 어, 높고, 그 다음에 이제 돈도 있을 것 아니에요. 예전에는 돈 이꼴 벼슬이었으니까. 지금도 뭐, 뭐 비슷하죠.
비슷하죠. 예.
예, 돈이 있으면, 예, 그렇죠.
시대를, 시대를 넘어서 그 법칙은 모든 시대에 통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이에요. 원래 그렇게는 안 되는 건데, 뭐 권력이 있는 사람은 돈 있으면 안 되죠.
그렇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권력 잡았으면 돈은 없어야 되는 거고, 돈 있으면 권력을 안 잡아야 되는데, 예, 세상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하여튼 이분은 아주 거의 전형적인, 예, 그런 권력을 잡은 사람이었죠.
둘 다 가지려고 하죠. 음.
권력을, 권력을 잡은 사람으로서 이 사람은 관복이 한 벌밖에 없어가지고, 어, 이렇게 청렴했다. 그래서 제가 써놨습니다만은, 예, 그, 어떤 일을, 그러니까 비번일 때, 비번일 때 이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관복을 빨잖아요.
비번일 때는, 쉴 때는, 예,
세탁을 해놔서 아직 마르지 않았는데, 갑자기 세종대왕께서 이 사람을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관복이 없잖아요.
평상복 차림으로 어, 가져가는.
어, 그, 이제 빨아버렸기 때문에 평상복 차림으로 세종을 만났다고 하는 일화가 있어요.
그리고 보니까, 보니까 또 우리 대표님께서 저기 적으신 글처럼 바로 그 자리, 그 청렴함을 이 세조가, 세종이 알고 그 자리에서 그냥 예조판서로 <laughs> 올려버리네요.
그만큼 청렴했다는 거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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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분, 이런 사람이 국무총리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날 그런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이사, 이분은 어떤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면은 이제 그 인재, 오늘 같으면 이제 장관이죠.
능력이,
오늘날도 우리나라도 국무총리가 장관을 그 추천할 수 있는 권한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받아서 대통령이 임명하잖아요. 잘 되진 않아요. 대통령 마음대로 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 에, 하여튼 그렇게 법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마 이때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이분이 이 유명한 사람들, 능력 있는 사람들, 특별히 이제 박연 같은 사람들 잘 알고 있잖아요.
예,
그 다음에 노비 출신 장영실.
예, 예. 장영실 유명하죠.
예, 물론 세종이 예, 사람을 썼지만 세종도 훌륭하시죠. 근데 이런 분을 황희가 천거했다고 하는 거. 그래서 사람 보는 눈이 탁월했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사람을 볼 줄 아는 그러한 그 사람을 구별할 줄 아는 그런 식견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어, 이분은 그러니까 일양시는 양반과 상민이 있는 그런 계급 사회였잖아요.
네,
그런 계급 사회임에도 불구하고 능력이 있으면 천거한다. 왜냐하면 나라 발전을 위해서, 백성들을 위해서 그런 마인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분이 이제 박연 같은 사람은 아학을 정리하잖아요.
예, 예, 아, 정리했죠.
이분이 없었으면은 우리 대한민국의 어, 그 음악이라고 하는 것이 아마도 굉장히 늦은 발전이 있을 것 같고요. 장영실을 만약에 천거하지 않았다면 과학 발전, 어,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유명하죠, 장영실은. <laughs> 예.
이제 그런, 그, 그런 마인드를 갖고 있었다. 그러니까 좀, 예, 다른 사람과 다르게, 예, 다른 사람, 다른, 어, 누구든지 백성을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이렇게 능력이 있으면 천거했다 하는 것이, 어, 이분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그 다음 특징은 제가 보니까 가난한 사람들에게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빈민, 빈민을 좀 많이 구휼하고, 어,
예, 예. 그 정치한 사람들의 특징이 그래야 되지 않겠어요?
그럼요.
그렇잖아요. 여러 가지 능력이 있지만은 우리 대표님도 아마 그 생각을 갖고 가, 계신 것 같은데, 직위가 있다고 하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도와야 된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그렇죠.
구제에 집중해야죠. 예.
내가 도, 내가 돈이 있다는 것은 내 것이 아니잖아요. 어, 다른 사람이 나에게 준 거잖아요. 내가 뭐 땅에서 팠어요. 내가 다른 사람이 준 거, 예를 들면 공무원 같은 경우는 세금으로, 세금을 내서 내가 얻은 것이고, 기업가들은 내가 물건을 사니까 돈이 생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자기 것이 아니죠. 전부 다 국민 거고 또 백성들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를 가진다면 구제라고 하는 것은 필수적인 거지 선택이 아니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외국에서 제가 한 십여 년 살아보니까 외국에 있는 많은 크리스찬들은 이렇게 살더라고요. 절대로 유산을 안 남겨줘요. 왜 안 남겨주냐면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음.
어, 내가 돈을 벌었다, 벌었다는 건 다른 사람이 벌게 해준 거지. 내가 뭐 어떻게 돈을 벌어요?
그게 또 이제 성경에서는 그 청지기론 아닙니까?
음, 그렇죠. 바로 청지기론이죠.
예.
그래서 이제 마찬가지로 이분도 그래서 이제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빈민 규율, 여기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가졌다라고 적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우리 대표님도 그 물질관에 대해서, 물질에 대해서는 이런 마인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만 원 빌려주고 구천 원 받는 거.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예, 저는 돈이 있기 때문에 빌려줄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좀 그렇기는 한데,
산술적으로 계산하면 손해죠, 사실은.
예, 예. 그러니까, 그렇죠.
손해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 돈이 내, 나한테 있다는 것은, 내가 있다는 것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써라는 거라는 거죠.
그게 긍휼이죠.
예, 예. 그리고 이제 권력이 있다는 것은 권력 없는 사람을 위해서 사용해라는 것이고, 지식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삼 대 권력이 이제 돈하고, 그린 삼 대 힘이 돈하고 권력하고 지식이잖아요.
그것도 긍, 긍휼의 개념일 수 있죠. 똑같죠. 예.
우리 모든 나라나. 그거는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사람은 돈이 있고, 어떤 사람은 권력이 있고, 어떤 사람은 지식이 있는데, 이거를 주시는 이유가 뭐냐면 없는 사람을 위해 써라고 한다는 거예요.
내게 있는 것을 없는 사람에게 주는 것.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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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라라는 명령이다.
동정과는 좀 다른 개념 아닙니까?
그, 그렇죠.
예.
예. 동정은 내가 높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아래로 생각해 주는 거고,
예. 관대하면, 예, 보는 거고, 긍휼의 개념은 내게 있는 것을 같이 주는 것, 나누는 것, 공유하는 것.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당연히 주는 것.
받았기 때문에 내 것이 아니니까.
그게 이제 성경이 얘기하는 청지기론에서 시작을 하는 개념으로 저는 이해를 합니다.
예. 그렇지요. 그래, 그렇지요. 그러니까 이 이제 황희도 이제 그 생각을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어, 이 사람은 열심히 예, 그렇게 권력을 행사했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네.
에, 그리고 이제 그 한 가지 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황희는 협치를 늘 했습니다.
협치.
혼자 일을 한 것이 아니라 같이 일을 했어요. 에, 그래서 세종대왕과 황희 이 두 사람은 협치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는 구조가 왕 밑에 정승이 있었지만 그러나 세종도 훌륭하시죠.
네. 그렇죠.
이 사람을 같은 레벨로 생각했다는 훌륭하시지만 하여튼 황희도 늘 그런 마음. 그러니까 양날개, 조선을 이끌 수 있는 새 훌륭한 왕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같은 날개가 돼준 사람이다. 그래서 오늘 같은 목회로 보면 팀 목회, 예, 그리고 여기 저 우리 나라로 보면 대통령과 국무총리가 상하 관계가 아니라 역할 차이, 수평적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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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역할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팀워크죠. 수평, 수평적인 개념에서 역할적인.
그래서 저는 황희 같은 사람이 새로운 정부의 예, 그런 대통령, 국무총리로 어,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런 말하는 대통령이 좀 나와야 되겠지만 예, 그런 사람이 세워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이번 글을 쓰게 됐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표님은 이런 황희에 대해서?
네, 저도 우리 대표님께서 우리 정승 황희 잠깐 소개해 주셨지만, 어, 이런 인물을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 시대인 것 같고요.
예. 예, 예. 음, 음, 예.
또 이런 인물을 만약에 어, 우리 나라에서 어, 찾고 그런 인물들이 어, 앞에서 일을 한다고 하면 굉장히 희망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예. 그렇죠. 하여튼 이런 인물이 세워져야 국가가 발전하는 것이고 또 이런 사람들이 정치하고 그다음에 어떤 공동체의 지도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상황은 이런 사람들이 숨어 있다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laughs> 전면에 나오는 그런 시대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그렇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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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문불출 뭐 이런 말도 있는데 하여튼 그 능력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더러워서 못하겠다.
네, 네. 그러니까요.
어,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특별히 이제 자격 없는 사람이 대통령 되겠다고 나오고 능력도 없는 사람들이 무슨 권력 잡겠다고 나오니까 아, 실제로 능력 있는 사람들이 아, 더럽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요즘 나오지 않는데 하여튼 어, 좋은 대통령, 세종 같은 대통령, 또 이렇게 좀 세종과 같이 두 날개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런 황희 같은 국무총리, 뭐 이런 분들이 우리나라에 나오기를 저는 간절히 또 소원하고 바랍니다.
네. 그런 날이 올 줄 믿습니다.
예, 예, 그렇죠. 와야 되겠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